자, 이십이 년 오월 사일 수요일 다음날인 어린이날 이벤트를 예고하는 한 장의 사진이 던파모바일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왔습니다. 다행히도 던파 모바일엔 코난 김전일 형님들이 많이 계시더군요. 대충 뭐 있단 뜻이라고 하며 이번 어린이날 이벤트는 무기 에픽 초돌 지급이라는 게 된다 라고들 하시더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빠르게 알아보는 에픽 초돌 추천 무기 탑 오입니다. 바로 가죠. 인트로 그딴 거 없습니다. Let's go. 첫 번째 추천 무기는 핸드 캐논인 질트졸트입니다. 사실 핸드 캐논 에픽은 질트졸트와 중력 캐논 둘 다 티어급인지라 먼저 드신 거 옮기시면 되지만, 질트졸트는 댐증 이십 퍼센트에 힘 팔 퍼센트, 중력 대포는 댐증 십 퍼센트에 물공 십팔 퍼센트인데 웬만한 경우에선 댐증이랑 힘 증가가 물공 증가보단 좋은 옵션으로 적용되므로 굳이 둘 사이에 우열을 가리자면 질트졸트가 좀 더 좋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은 현 던파 유일무이 영 티어 딜러 형님인 런처의 무기라는 점이 있습니다. 무기 자체의 질을 떠나서 무기를 쓰는 직업 자체가 좋아버린 케이스죠. 단점의 경우는 직업이 좋아서 무기가 좋아 보이는 것이지 무기 자체의 옵션은 아래에 나올 에픽들보단 다소 연약한 면이 있다는 점입니다. 사 등은 스트라이커의 에펜바움입니다. 깔끔한 데미지 이십 퍼센트 추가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를 주므로 기대치댐 또한 십 퍼센트, 꽤나 높은 수치의 공격력 증가를 보이는 무기입니다. 이 무기의 장점은 역시 높은 수치의 데미지 증가율에 있죠. 전 에픽을 통틀어도 이 정도의 옵션은 드뭅니다. 단점으로는 무기 타입이 건틀렛이라는 점이겠죠. 스커는 권투 글러브라는 고유 무기가 있는 직업이고 최근에 권글 mastery도 상향을 먹기도 하였죠. 물론 그렇다고 권글 무기인 헤비 크리티컬이 감히 에펜바움에 비빌 레벨이 되진 못했지만 에펜바움이 권투 글러브였으면 하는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 건 어쩔 수 없더군요. 삼 등은 마도학자의 깨달은 자의 낙서. 사실 옵션만 놓고 보면 삼 등이 아닌 일 등을 줘도 무방한 던파 무기 에픽 최강의 옵션을 지니고 있죠. 이 무기가 삼 등이라는 저평가를 받은 이유를 살펴보면 역시 쓰는 직업이 문제가 됩니다. 대충 장점입니다. 이 무기는 옵션만 놓고 보면 일 등에도 무방한 최강의 에픽입니다. 그 누구도 그걸 부정할 수는 없죠. 심지어 시너지 캐릭터 네 명의 진 에픽 무기 중 유일하게 마도학자의 쿠네일만이 시너지 관련 옵션도 없어 진짜 아무 고민 없이 이 무기를 껴도 됩니다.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은 던파 최고의 비인기 캐릭터의 무기란 점이죠. 핸드 캐논들은 성능에 비해 주인을 잘 만났고 깨낙은 성능에 비해선 주인을 잘못 만났네요. 다음 이 등은 버서커 웨폰 마스터들의 과격한 자의 대검입니다. 높은 수치의 물리 공격력 증가, 유의미한 수치의 적 방어력 감소를 옵션을 지니고 있죠. 하지만 demerit로 인해 자신의 방어력이 깎여나가 버리게 됩니다. 사실 뭐 방어력 깎이는 거야 안 맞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하필이면 이 무기를 쓰는 직업이 초근접 캐릭터인 웨폰 마스터랑 버붕이인 게 문제죠. 장점은 역시 최강의 데미지, 파티 시너지까지 붙여주는 반각 옵션입니다.
그 어떤 에픽 무기도 얘만큼 확실한 성능 보장은 없죠. 단점은 이 모든 옵션이 상시 적용이 아닌 확률 적용이라는 것과 앞서 설명드린 방어력 감소 demerit가 레이드나 미망의 탑 등 상위 컨텐츠에선 꽤나 뼈아플 거란 점이 있겠죠. 일 등은 아수라 소울브링어의 무영검입니다. 던파를 즐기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이견 없이 받아들일 현 던파 메타에서 로터스 레이드의 천혜의 무기 제외 최강의 에픽 무기죠. 사실 옵션 자체는 위에 깨달은 자의 낙서와 동일합니다만 그쪽은 무기의 소유자의 애로사항이 있지만 이쪽은 무기의 주인도 top tier 딜러인 아수라와 최고의 시너지 캐릭인 소울브링어라는 점에서 역시 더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더군요. 장점은 simple is best. 솔직히 던파를 즐기는 유저분들이라면 썸네일 보고 들어오실 때 이 무기가 당연히 일 등이란 거 예상하고들 들어오셨을 겁니다. 내 말 맞죠? 단점은 없어요. 그딴 거. 이야기네요? 자, 이렇게 어린이날 이벤트랍시고 갑자기 쥐어진 무기 에픽 초돌 사용에 용이한 무기 다섯 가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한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같은 건 바라지도 않으니 악성 댓글이라도 하나 달아주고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마지막 끝판왕입니다. 조건부긴 하지만 무영검과 동일한 옵션. 여기에 덤이랍시고 달린 그증댐 이십 퍼센트 또한 다른 에픽 무기급 옵션이죠. 사실 에픽 무기급 옵션 두 개를 달고 있는 현 던파상 최강의 무기인 스피라치의 송곳니. 다른 무기들은 아무리 날고 기어야 로터스 무기 나오기 전까지 거쳐가는 무기들 수준이지만 이 무기는 그냥 로터스 무기랑 어깨를 견줘버리죠. 개인적인 추천입니다만 에픽 초돌 사용이 급하지 않으신 형님들은 노전직 priest 하나 만드셔서 이 스피라치 하나 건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곧 낫을 주무기로 사용하는 역priest의 신규 직업 미스트리스가 공개될 조짐이 보이거든요. 그럼 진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